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그래서 한동안 저는 큰아버지 집에서 지냈어야 했습니다. 아버지는 건설 현장에 있는 숙소에 계셨었고요. 근데 알고 보니 아버지가 살던 그 집을 저희 엄마가 저한테 줬던 거였어요. 모든 게 분명해 보였습니다. 근데 유전자 검사를 해보니
어몽어스에 들어갔는데 닉네임을 먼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.
그래서 일부러 더 독한 말만 골라서 그 젊은 여자에게 퍼부었습니다.
그리고 방 만들기에서
더 확실해졌고요. 주저앉아 계신 아버지에게 제가 그랬습니다. 이제 아버지 해달라고 했어요.
제가
아버지는 한참을 망설이시다가 털어놓으셨습니다.
이렇게 할 건데,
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아버지는 이혼을 준비 중이셨다고 했어요.
제가 이렇게 할 건데,
있었는데
만들 건데, 항상 보라색이어야만 합니다.
갈등하셨다네요. 그러다가 엄마가 아프게 되시면서 아버지도 이혼 좀 미루자고 생각하셨다네요.
그리고 이렇게 생긴 장식을 달아야
이혼하려고 했는데 결국 돌아가셨던 거예요. 그 와중에 방을 재혼하기도 힘들었고 그렇게 점점 미루다가 결국 지금까지 온 거고요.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아버지 걱정만 하고 있었네요. 원래 살던 집은 어찌 된 거냐고 물어보니 가게를 하나 차리려고 그 돈 마련하느라 최근에서야 그 집을 비웠다고 하더군요. 그래서 살 곳이 없어진 두 여자가 그날부터 저희 집에 들어와 살게 된 거였고요. 아버지는
이렇게 생긴 장식만 달아야 저입니다. 여기 참여 방법을 그저 알려준 것 뿐입니다. 그리고 방코드는
그런데 옆에 있던 새엄마가
아스비였나 이게? B자였나?
제 팔을 대며 이야기하더군요.
그리고 요건 모르고 요건 모릅니다.
부동산에 가서 알아보겠다고. 그래서
요거 X밖에 못 알음? X 아닌가?
어디서 지내냐고
영어를 좀 못 읽어요, 제가.
이번엔 내가 신경 써.